저 낚시방에서 여기 파우더, 파우더 하나 추천받았어요. 가격은 칠천 원이고 요런 거 여섯, 여섯 봉이 들었어요. 요런 거 라면 스프 같은 게 여섯 봉 들어서 어떻게 사용하는 거냐면요, 자, 미끼에 파우더 묻히는 겁니다. 비벼가지고. 가격은 칠천 원, 여섯 봉 들었고, 그 이게 냄새를 제가 맡아보니까 오징어 내장, 예, 건조시켜서 믹서기를 곱게 간 것 같아요. 한번 뿌려볼게요. 아까 제가 시장에서 고등어 염장해 놨습니다. 여기다가 살짝 분말 농도가 라면 스프하고 같네요. 자, 냄새는 음, 강합니다. 냄새로 집어하는 것 같은데 일단은 효과가 어떤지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굳이 뭐 이걸 발라서 잡히는 건 아닌, 아닐 건데, 이래가지고 뭐 평소보다 동계가 좀 많이 나온다면 제가 한번 추천해 드릴게요. 지금은 그냥 테스트용으로 사용해 보겠습니다. 이렇게 소고기 다시다 색깔하고 똑같아요. 분말이 이런 식으로 모두 나오네요. 자, 오늘도 이렇게 원투 세대 치놓고, 오늘 전갱이가 좀 안 잡혀서 고등어를 준비해 놨습니다. 내 양쪽에는 전갱이 채비를 해놨는데 입질이 없네요. 크릴 새우로 전갱이 채비 해놨습니다. 금일 칠월 사일 새벽 한 시 지나고 있습니다. 오, 진짜 크다. 우와, 깨끗한 거 봐라 이거. 우와, 손 어. 야, 크다. 때깔 좋네. 자, 잘라야 되겠다.
이야, 제대로 옆에 하나 걸렸네. 지금 시간은 열두 시, 열두 시. 이거 안 잘라도 될 것 같은데. 뺄까? 별로 조금 나네. 잘랐어, 잘랐어. 잘랐습니다. 어, 큽니다, 큽니다. 자, 간만에 요 정타 입질 왔네. 바로 심해시키도록 하겠습니다. 어우, 크다. 자, 한 방에 심해. 엄청 큽니다. 하모, 와, 이렇게 큰 거 처음 잡아봤다. 이 새끼. 정말 크죠? 어휴, 무섭다. 어이구, 크네요. 참, 아유, 정말 커요. 담배 깡만 합니다. 담배 깡만 하죠. 참, 깁니다. 오십, 육십, 칠십, 꼬리까지 팔십. 하모입니다. 딱 꺼야 되는데, 살이, 이거 두껍거든. 응, 이렇게 하면 돼. 아, 소리 봐봐. 소리 들리지?
소리 들리지? 이 소리 듣고 있다.
편 돌려서 뭐, 뭐 접시가 너무 작네요. 큰 것도 없고 적당하고.
회접시 사러 가자.
접시 조그매한 무경이한테 하나 얻어올까? 빌려달라 해가지고. 비싸대. 접시 하나에 막 오만 원 이상 막 십만 원짜리도 있고 그렇지. 사기로 된 거.
헐.
대충 한 게 기본 팔만 원, 십만 원이다. 사기로 된 게.
진짜.
횟집에 있는 거, 어, 보면 뭐 장사하려면 보통 기본 못해도 팔십 개씩 갖다 놓는다. 큰 가게들은. 그러면 팔백만 원씩이다.
헐.
사기 접시 무시, 무시했지? 편 돌려서 뭐, 뭐 접시가 너무 작네요. 큰 것도 없고 적당하고.
회접시 사러 가자.
접시 조그매한 무경이한테 하나 얻어올까? 빌려달라 해가지고. 비싸대. 접시 하나에 막 오만 원 이상 막 십만 원짜리도 있고 그렇지. 사기로 된 거.
헐.
대충 한 게 기본 팔만 원, 십만 원이다. 사기로 된 게.
진짜.
횟집에 있는 거, 어, 보면 뭐 장사하려면 보통 기본 못해도 팔십 개씩 갖다 놓는다. 큰 가게들은. 그러면 팔백만 원씩이다.
헐.
사기 접시 무시, 무시했지? 요거는 우리가 먹고 나머지는 막 썰어가지고.
하모를 막 썬다고?
음, 괜찮아. 그냥 알
하모를 막 써는 건 처음 들어봤는데.
이렇게 막 한, 한 접시는 변태고 한 접시는 막 쓸게. 응? 막 쓰는 게 맛있어. 나쁘지 않아. 막 쓰는 사시미도 막 쓰고.
음, 상, 상추하고 사온탕.
상추하고 안 샀나?
어?
없습니다. 그래가지고 요거는 뭐 막 쓴 거, 요거는 그냥 편 떠봤어요. 그렇게 편 떠봤고, 요거는 그냥 고기는 역시 막 쓰는 게 맛있죠. 막 썼습니다. 아우, 때깔이 막 끝났습니다. 뽀사시하이 막, 예? 막 솜사탕 같이 막, 아, 뭐라 표현할지 모르겠네. 뭐 하늘에 떠있는 뭐 구름 같네요, 때깔이. 네, 여기까지 하모였습니다. 아버지 뭐 하시냐고. 아버지 뭐 하시노? 양아치인데, 예.